모집단의 확률 변수 x가 갖는 값은 일, 삼, 오이고 이 모집단에서 크기가 이인 표본을 임의 추출하여 구한 표본 평균을 x bar 할 때, 자, 내가 원하는 게 뭐냐면요. 봐봐. 이 지금 확률 변수가 x 갖는 값이 일, 삼, 오고 몇 개를 뽑았어? 두 개의 표본을 뽑았죠. 이럴 때는 X 확률 분포랑 X bar 확률 분포를 둘 다 그릴 수 있어요. 세 개 넘어가면 못해. 그리고 안 나와요. 근데 이게 X의 두 개일 때는요. 봐봐. 확률 변수 뭐뭐밖에 없어. 모집단에.
사,
일 아니면은 삼 아니면은 오 다 맞죠? 근데 얘 지금 확률이 하나라도 나와 있어요? 안 나와 있어요?
네,
그럼 난 모르니까 대충 피큐알이라 일단 두는 거야. 모르니까. 그 다음에 이거 가지고 내가 X bar 분포표를 그릴 수 있거든요. 두 개일 때는 이거 꼭 그리고 시작하세요. 필요가 없다 할지라도. 자, 뭐뭐뭐 나올 거냐면 두 개를 쓰니까 일이 두 번 뽑히면 평균 몇인 거야? 일이겠죠. 그 다음에 그 다음 큰 게 일이랑 삼 뽑히면은 평균이 몇인 거야? 이겠죠. 그 다음 가능성 이가 있고요. 너무 좁다. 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삼 두 번 아니면 일, 아, 일이랑 오 나왔을 때 평균 누구 나와요? 어, 삼 한번 나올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삼이랑 오 뽑혔을 때 평균 사겠죠? 그 다음 오 두 번 뽑히면은 두 개 가지고 더해가지고 이 나누면 몇이에요, 평균이?
오,
어, 이 표본 평균 의미 뭔지 알잖아요. 두 개 더해가지고 이 나누는 거잖아. 개수가 이니까. 그 밑에 이제 여기 써지는 게 이제 P, X바는 뭐 small x bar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얘기인 거죠. 그럼 여기서 문제에 뭐라 했냐면 x bar 할 때 피엑스바는 이가 몇이래요? 여기 들어가는 게 이제 십육분의 일이랬는데 이 십육분의 일이 계산되는 게 어떻게 계산되는 거냐면 표본이 여기서 뭐뭐가 뽑혀야 되냐면요. 일단 구성 요소는 일과 삼이 뽑혀야 되는 건 거죠. 그럼 내가 처음 뽑았던 게 일이, 일이고 두 번째 뽑힌 게 삼일 수도 있고 처음 뽑힌 게 삼이고 두 번째 뽑힌 게 일일 수도 있는 거란 말이에요. 그럼 요때 경우의 확률이 뭐냐면 일이 뽑힐 확률이 뭐야? 일이 뽑힐 확률이 뭐예요? P잖아. 모집단에서 일이 뽑힐 확률이 P다 이런 얘기인 거잖아요. P 발생하고 그 다음에 얘 아무 말 없으면은 복원 추출이에요. 그럼 여기서 삼이 뽑힐 확률은 뭔 거야? Q인 거야. 그 다음에 여기서 삼이 뽑힐 확률은 Q고 일이 뽑힐 확률은 P인 거예요. 그러면 임마 두 개 다 가능성이 있는 거니까 총 확률이 몇 피큐인 거예요?
이 피큐가 들어갈 자리야, 여기는. 내 말 이해가요? 내 뜻 맞는 듣고 있지? 여기가 이 피큐고요. 그럼 내가 첫 번째 알아낸 사실이 뭐냐면 이 피큐가 십육분의 일이다. 뭐 조금 더 짧게 말하면은 피큐가 뭐분의 뭐다?
삼십이,
삼십이분의 일이다. 뭐 여기까지 알아내게 된 건 거죠. 자, 그 다음에 상식으로 알 수 있어야 되는 게 P 더하기 Q 더하기 R이 몇이어야 되는 거야?
일,
P 더하기 Q 더하기 R이 몇이어야 돼요?
일,
그치, R이 일이어야 하고요. 그럼 여기 뭐 굳이 다 쓸 수 있는데 뭐 P제곱, 여기는 뭐 이 피큐, 여기 다 쓸 수 있는데 쓰면은 조금 복잡해져요. 일단 조금만 놔둬볼게요. 그 다음 이엑스바가 사래. 그럼 이엑스바는 사실은 원래 여기에 평균 다 써가지고 드르드르드르 해야 되잖아요. 근데 이엑스바랑 똑같은 놈이 누구야?
X,
어, 이엑스랑 똑같단 말이에요. 이거는 항상 그렇잖아요. 그럼 이엑스라는 건 내가 여기서 평균 구하는 것보다 여기서 평균 구하는 게 확률 분포가 작기 때문에 훨씬 편할 거란 말이야. 그럼 이걸 쓰는 거야. 그럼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 둘 다 더하면 뭐예요? P 플러스 삼 큐 플러스 오 알이 되고 그게 몇이래?
P, 삼, Q, 사,
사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건 거죠. 그럼 내 지금 변수가 세 개인데 세 식이 나와 있는 거죠. 그러면 연립만 잘하면은 다 구할 수 있어요. 연립해 보시면은 이 위에 게 지금 피큐밖에 안 남아 있으니까 이 두 개에서 일단 R을 소거할게요. 그럼 야가 지금 뭐냐면 오 피, 오 큐, 오 알은 몇이야?
오,
오니까 이 빼시면은 몇 P?
사 P,
사 피, 그 다음에 이 큐는 몇인 거야?
이 Q,
일이라는 얘기가 되죠. 그럼 여기서 나 P 구해볼게. P. X는 삼과 X바는 삼. 아무거나 구하자 뭐. P 구해보면은 Q는 삼십이 피분의 일이란 거잖아요. 그럼 여기다가 삼십이 피분의 일 집어넣어 보시면은 사 피는 사 피 플러스 여기 삼십이 피분의 일 들어가면은 십육 피분의 일 이렇게 되죠. 그럼 일이다. 그럼 얘는 십육 피 곱해주시면은 육십사 피 제곱은 여기 십육 피 곱했으니까 마이너스 십육 피, 여기 십육 피 곱했으니까 일은 영 이렇게 되는 건 거네. 그럼 팔, 팔 되는 거니까 팔 피 마이너스 일의 완전 제곱은 영 되는 거죠. P 뭐란 거야?
일,
팔분의 일 되는 얘기예요. P가 팔분의 일이고. 근데 이거 두 개 곱하면은 몇이 나온댔어?
삼십이, 사분의 일, 사분의 일,
그럼 Q 몇인 거야? 뭐라고? 어, 사분의 일. 그럼 얘는 이거 두 개 삼십이분의 일이 됐으니까 이 두 개 더하면은 팔분의 삼이죠.
삼,
그럼 얘는 팔분의 몇이어야 돼?
오,
오여야 되는 건 거예요, 당연히. 그럼 여기서 내보고 피엑스는 삼이랑, 그다음에 최종 피엑스는 삼이랑 P 어, 빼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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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x바는 삼을 빼라 했는데 이거 구해야 되겠네? 이 삼이 나올 수 있는 순서쌍이 뭐가 있는 거냐면 일단 삼 콤마 삼이고요. 얘는 뭐 순서 바뀌어도 똑같죠? 그 다음에 누구랑 누구 있을 때도 있어?
일,
일 콤마 오도 있고 또 오 콤마 일도 있는 거예요.
음,
그럼 삼 콤마 삼은 사분의 일 두 번 나와야 되는 거니까 뭐 분의 뭐? 십육분의 일이고 이거 두 개는 세트로 계산해주면은 이거 두 개 곱하면 몇이에요?
육십사,
육십사분의 오가 두 개나 있다는 얘기인 거잖아요. 그럼 삼십이분의 오네?
일,
그럼 이거 두 개 더하면은 삼십이분의 칠이 되는 건 거죠.
칠.
내 말 이해가요? 갔어? 그럼 뭐야? 피엑스는 삼, 피엑스는 삼이 뭐예요? 사분의 일 빼기 피엑스바는 삼 방금 뭐로 구해진 거야? 삼십이분의 칠로 구해졌다는 얘기인 건 거죠. 그러면은 얘는 삼십이분의 몇인 거야? 뭐 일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거 돼요? 오케이. 일단.